4월 17일 교회 소식입니다. 부활란을 준비하였습니다. 예배 후 원하시는 만큼 가져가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전하지?
이거 쓰실래요?
와, 감사합니다.
전도대는 아니지만 전도를 이어가고,
현대기업 출근해요?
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대상자는 다르지만 전도를 이어가고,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직장은 다르지만 전도를 이어가고,
얘들아, 예수님 부활하신 날이래. 부활절 계란이야.
세대는 다르지만 전도를 이어가고, 사랑의 전도가 부활의 기쁨을 이어줍니다.
여러분의 전도를 이어가 주세요.
김희종 박사와 함께하는 특별한 오후 예배가 4월 24일 주일 오후 2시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나의 십자가 만들기로 제출된 십자가를 대예배실 로비에 전시하였습니다. 5월 1일부터 새롭게 다시 시작하는 당진 오케스트라 설명회가 4월 24일 주일 오후 1시 사랑나눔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구자훈 집사, 전용화 권사 자혼이 4월 23일 토요일 오전 11시 설악 웨딩타운 4층 아트 그레이스홀에서 있습니다. 임종록 성도, 김은숙 권사 여혼이 4월 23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 서산 아르델 웨딩 컨벤션 2층 아나이스홀에서 있습니다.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윤기창 장로, 인숙향 권사, 딸 윤경미 작곡가, 용인시립합창단에서 위촉곡 4개 감사. 정재식 성도, 강성희 권사, 정재정 성도, 이명례 권사, 고 조창남 권사 어머님 장례위로 감사하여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